네, 안녕하세요. 러벤 유튜브 lydn05입니다. 네, 영상 찍는 날짜, 네, 10월 8일 목요일, 네, 오전 2시, 네, 15분, 그러니까 새벽 2시 15분인데요. 이 시간에 갑자기 무슨, 네, 상황으로 공지사항을 이렇게 올렸냐? 네, 문 유튜브, 네, 지금 이 올라간 유튜브는 Lucky DenTV lydn05지만, 네, 문 유튜브가, 네, 10월 10일에 이제, 네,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. 네, 문 유튜브는, 네, 저의 두 번째 채널로서 제가 거의 한 2, 3년? 2, 3년까지는 아니더라도 2, 3, 3년 다 돼가고 있죠. 네. 약 3년 정도라고 할게요. 약 3년 정도 함께한 채널로서, 네, 그동안 많은 영상을 올렸고요. 처음에는 뭐 사생활 뭐 그런 영상도 올리다가 이제는 뭐 축구, 네, 관련된 게임들, 네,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. 네. 그러다가 최근에는 과거에 올리지 못했던 영상을 올리고 있고요. 네, 지금 제가 영상 업로드하는 게, 네, 12시에 업로드한 걸로 예약이 되어 있는데, 문 유튜브, 네, 그러니까 10월 8일 00시, 그러니까 10월 8일 자정에, 네, 업로드된 영상이, 네, 그 더 스파이크라는 영상을, 네, 마지막 편이 올라갔을 거예요. 네. 오늘 올라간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, 네, 내일은 제가 2, 3년 전에 일본 여행 갔던, 네, 뭐지 그 뭐지 그 그 No Japan 그 운동 일어나기 전에, 네, 가서 찍었던 영상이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고요. 또 코로나 상황에 일본을 간 게 아니라 옛날에 찍었던 영상이, 네, 올릴까 말까 하다가, 네, 마지막이기 때문에 올리는 거기 때문에, 네, 여러분들, 네, 재밌게 봐주시고요. 내일 12시에 업로드 될 예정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, 네, 이제 마무리한 영상을 올릴 텐데 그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차마 올리지 못했던 비공개 동영상 3개가 미리 보기 화면으로, 네, 올라가 있을 테고요. 네, 최초 공개를 통해서, 네, 할 예정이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세한 시간은 문 유튜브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. 자, 새벽 2시 17분 지나가고 있는데 원래는 제가 생방송으로 진행하려고 했는데 생방송 기기가 지금 파손돼가지고, 네, 지금 생방송을 할 수가 없게 됐어요. 네, 고장나가지고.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녹화한 다음에 바로 올리는 방식으로 하고 있는데, 네, 그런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도 최대한 라이브에 가깝게, 네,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, 네, 노력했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. 자, 그러면은 짧게나마, 네, 문 유튜브의 마지막 공지, 네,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세한 영상은 Moon 유튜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10월 10일 토요일 꼭 최초 공개 봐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여러분.